설날이 되면 설날이 되면 글 이순재 그림 홍우리. 설날이 되면 부릉부릉 버스를 타요. 할머니 댁에 가요. 버스도 신나서 흔들흔들, 사람들도 신나서 흔들흔들 하하호호. 할아버지, 할머니! 오냐, 우리 강아지들 어서 오거라. 설날이 설설날이 되면 아침이에요. 얘들아, 어서 일어나. 차례 지내야지. 할머니 집은 온통 방을 따, 참 따뜻해요. 나는 새동 고리 당홍치마, 오빠 색도 저고리 남색 바지, 고운 옷에다가 입은 기분 날아갈 것 같아요. 설설날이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얼 세배를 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예쁘게 씩씩하게 커 자라라. 용기 종기 돌려 맛있는 떡국을 먹어요. 난 한 그릇, 오빤 두 그릇. 냠냠 맛있어요. 하늘에 연이 날라와 한팽 둥실둥실 우리 꿈이 둥실둥실.
이게 내.